물새. 금지은. 조개의 숨구멍을 들여다보면 죽은 아버지가 쪼그리고 있다. 물가에 둥지를 벌인 새, 아버지 고무신을 허방의 모래톱에 올려놓고 조갯살을 파먹고 있다. 뚝배기에 계란을 톡 깬다. 울음을 숨긴 파를 다져 넣고 회오리로 젓는다. 서서히 익으면 고향 모래사장이 펼쳐진다. 끼르륵 끼르륵 기급한 물새가 아버지 뱃속으로 달아난다. 수박이 줄기를 뻗고 물새알이 터잡은 뱃속 꼭꼭 씹어내지 못한 발자국이 수두룩하다. 모두 내가 훔쳐먹은 것이다. 물새 탓이다. 너무 일찍 물욕을 배웠다. 그 탓에 너를 먹기 위해 꿇었던 무릎에서 불의를 느낀다. 콕콕. 물새에게서 우는 법을 배운다.